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올란도 이 점 영 엘피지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 형식입니다. 키로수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이고요. 시트 제가 제작한 시트로 새 걸로 장착해 놨습니다. 한 번도 앉은 적이 없는 깔끔한 시트가 되어 있으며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옵션으로는 전동 사이드 미러와 알루미늄 휠, roof rack, power steering wheel, power window와 power door lock, 에어백, 운전석, 동승석 들어가 있습니다. 티씨에스, 이에스씨, 티피엠에스 들어가 있고요. 브레이크 잠금 방지, 에이비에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씨디 플레이어와 앞좌석 에이브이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억스 단자 들어가 있고요. 실내 외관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실내 마감재 또한 깔끔한 상태로 보존되어 있으며 앞좌석 블랙박스, 뒷좌석 블랙박스, 앞뒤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사백사십구만 원에 최저 마진으로 준비했습니다. 더욱더 거품 없는 가격으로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